그랜저를 바꾸다. 그랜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제가 오프닝 하면은 주말인 건 이제 알고 계시죠? <laughs> 저희 예, 이 실장님께서 하시면 평일이고요. 주 오 일 근무를 하시기 때문에 저희 실장님 이번에 뭐 황금휴가네요. 월요일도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니까 토, 일, 월 삼 일 쉬시네요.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좀 쉬고 싶습니다. 업무량이 또 막 너무 많이 밀리고 바쁜데도 빨리빨리 좀 이제 상품화 시켜가지고 이제 그 영상을 업로드 시켜야 되는데 조금 더딥니다. 예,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뭐 조금 더 꼼꼼하게 상품화 시키려고 노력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충대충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싫어하는 그랜다이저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의 이제 그 설명에 앞서 가지고 지금 위쪽에 경인지역, 이제는 뭐 전라도 쪽하고 이제 충청도 쪽, 강원도 쪽까지도 지금 물난리가 나가지고 이제 침수 차량이 한 만여 대, 만여 대 정도 이상 지금, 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도 이제 차량 구매하시, 뭐 하시려고 하기 때문에 제 영상도 물론 보시겠지만 그러한 이제 염려적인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한번 짚어드리고 오늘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제, 제가 판매하는 차량 같은 경우에 사고 유무, 침수 유무, 전손 유무, 실주행 키로수 유무 같은 경우에는 평생 법정 보증서를 발급해 드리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은 전혀 어, 걱정을 안 하시고 염려를 놓으셨, 어, 걱정을 내려놓으셔도 되고, 어, 저희 그랜다이저가 파는 차량 같은 경우에도 제가 물론 실차를 다 점검하고 사오지만 한 번 더 그런 이제 보증서가 발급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좋은 차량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그랜저 아이지. 예, 어제는 그 더뉴가 나갔죠. 예, 어제 또 전화 한 두 통 받았는데 어, 빨리 판매될까 장애인 전용이기 때문에 전국에 몇 대 없습니다. 예, 그렇게 참고 말씀드리고 자꾸 빠져나가요. <laughs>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그랜저 아이지 예, 삼 점 영 엘피아이입니다. 고유가 시대에 적당히 차량 판단이 되고 모던 베이직형의 십구 년형입니다. 주행 키로수는 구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어, 정속주행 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 인 신조 차량에다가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예, 무사고 법정 보증서 발급 차량입니다. 어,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자기 차량도 그랜다이저표 커스텀을 완료했고요. 어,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죠. 모던형 같은 경우에는 밑쪽에, 예, 지금 창 하나 띄우겠습니다. 어, turn signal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제 구독자님들이 여기 일반 할로겐에 짧은 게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이제 turn signal로 또 정품형, 현대모비스 정품형으로 익스클루시브에 들어가는 turn signal로 또 custom 해놓은 차이기 때문에 더욱더 외관도 멋스럽고 돋보이고, 아무래도 뭐 예전에 뭐 판매는 많이 했었지만 모던형 같은 경우에 제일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도 그렇고 몇몇 구독자님, 구독자님하고 통화를 했을 때도 그렇고 요것만 좀 바꾸면 되지 않느냐, 좀 바꿀 수가 없느냐. 처음에는 제가 custom을 하지 않고 어, 일정의 뭐 비용 마진 안 받습니다. 비용, 부품 비용하고 설치 비용만 받고 한두 번 해드렸더니 이렇게 또 계속 하니까 또 이제 호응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 가격에, 차 본전 마진에 제 이제 매출 마진에 대해서 요 부품값만 추가로 더 들어간다는 점. 근데 하지만 제가 지금 판매하는 가격에서는 거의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뭐 청구를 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빠른 영상 만나 보셔야 되겠죠. <laughs> 바로 영상 만나 보시고 엔딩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랜다이저 가시라. 외관 바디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네, 외관 바디 보시겠습니다. 블랙 다이아몬드입니다. 검정색 색상의 바디 색상이고요. 펄이 살짝 들어가 있죠. 엘이디 turn signal 멋있죠. 모던인데, 모던 basic인데 아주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엘이디, 예, 라이트 장착해놔서 검사 통과 다 되고, 익스클루시브형, 예, 좋습니다. 예, 엘이디 turn signal, 예, custom 해놨는 차량이고, 블랙 카본 side lift, 예, 장착했습니다. 브라더 오토모빌 양심 딜러고요. 어, 저마찰 시공을 교환 완료, 한 칠천 킬로미터 타시면 되고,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예, 무사고 법정보증서 발급 차량입니다. 자, 앞타이어 보실게요. 예, 보시면 십칠 인치, 예, 알루미늄, 예, 커팅 휠이 되어 있죠. 휠 크게 뭐 스크래치 없습니다. 그래 보시면 되고, 트레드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일 년 반 정도는 충분히 탈 수 있고요. 보시면, 예, 그 엘이디, 예, 그 welcome to smart door catch가 되어 있고, door guard도 깔맞춤 해놨습니다. 그래 보시면 되고, 뒤쪽 타이어도 양호하죠. 휠도 큰 스크래치, 금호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래 보시면 되고, 예, 전체적으로 깨끗하죠. 예, 휠, 예, 휠 cap도 custom 해놨습니다. 뒷타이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전후잔여 차량입니다. 어, 맥과이어 유브이 고광택을 완료했는 차량이고요. 이게 지금 이게 좀 낮에 찍으면 이제 빛이 좀 반사돼 가지고 차가 조금 부옇게 보이실 수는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예, 그렇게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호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고, 동승석 뒷타이어도 전체적으로 양호한 편입니다. 아무래도 뭐 새 차가 아니니까요. 예. 근데 그 연식에 대비 뭐 봤을 때는 뭐 아주 양호하다는 점, 예. 새 차입니다, 새 차입니다. 이렇게는 솔직히 좀 거짓이 있겠죠. 그래 말씀드리면, 예, 그래 보이시면 되고, 사후, 사후 관리까지 끝까지 책임지는 그랜다이저입니다. 전체적으로 외관 바디도 양호합니다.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네, 트렁크 내부 및 사고 유무 확인해봐 드리고요. 하체 컨디션 말씀드리겠습니다. 엉덩이 엘이디 rear 콤비 램프가 되어 있죠. 이거부터 누르시면 아주 부드럽게 올라가죠. 자, 엘피지 차량입니다. 연료 탱크가 예, 트렁크 스페이스 쪽에 이제 위치해 있고요. 예, 보시면은 예, 트렁크 플로어 쪽입니다. 보시면 요즘 또 아시죠? 뭐 침수 차량, 예, 이런 부분들이 많은데 플로어 쪽만 열어봐도 물이 잠겼는지 뭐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예, 보시면은 전혀 없죠. 전체적으로 깨끗하죠. 예, 전혀 침수 흔적이 일도 없습니다. 리어 패널도 아주 양호하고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참 자꾸 걸리네요. 똑바로 넣겠습니다. 네, 들어가라! 야! 제가 확 들어버려가지고 <laughs> 뒤쪽 매트가 들려버렸어요. 예, 휀다 쪽이나 어, 리어 펜더 쪽도, 리어 패널 쪽도 아주 데미지 없고 판금이라든지 용접이라든지 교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법정보증서 발급 차량이고요. 동승석 뒤쪽도 신차 출고 당시 예, 그대로의 예, 부품, 외관 바디 예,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번 닫아보고요. 어, 엘이디 넘버등까지 되어 있고요. 이공삼 소외 구일오오 번호도 그닥 나쁘지 않습니다. 하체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전혀 없고요. 고속주행, 저속주행, 험로주행 해본 결과 하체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언더커버도 뭐 찢어진 데나 뭐 걸린 적 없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은 예, 하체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자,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브이식스죠. 예, 육 기통에 이제 육 단 오토 미션이 되어 있습니다. 어, 예, 신품 점화차 엔진을 다 교환해 놨고요. 엔진 캡 한번 내려볼게요. 괜찮죠? 예, 뭐 찌꺼기나 뭐 잔여물 전혀 없고요. 아주 양호합니다. 전차주분께서 제때제때 예, 오일을 잘 갈아주신 것 같아요. 벨트 베어링 쪽도 양호하고요. 예, 부동액 쪽도 양호하고 스팀 클리닝 완료했기 때문에 엔진룸도 뭐 물세척을 하면 안 돼요. 이게 전기 배선 쪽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녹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전혀 없고요. 배터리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 예, 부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볼트 체결 부위도 굉장히 양호하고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차량 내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 보시겠습니다. 트윅스, 예, 도어 스파, 도어 라이트죠. 예, 그렇게 예, 지금 S custom 해놨고 유분 제거 다 해놨습니다. 도어도 걸림 현상 없고요. 예, 우드 그레인 실내 도어 가니쉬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미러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되겠죠. 뭐 대형차인데 그죠? 걸리는 것도 없고 아주 부드럽게 잘 되고, 일 열 파워 윈도우, 이 열 윈도우, 그 다음에 어린이 보호잠금 장치 기능. 윈도우를 올리시게 되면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죠. 예, 정숙성 또한 예, 굉장히 뛰어나다는 점 참고하시고 영상 보시고요. 지금 선팅 농도도 적당합니다. 예, 너무 진하지도 않고 제가 봤을 때는 적당하게 예, 생각이 되는 차량이고, 신품 코일 매트 한 대분으로 장착해 놨습니다. 자, 라이트 조사각 조절 장치, 조명 조절 장치, 그 다음에 트렁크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 그 다음에 미끄럼 방지 시스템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요 버튼이 ambient on off입니다. 껐다 켰다 하는 스위치 버튼으로 보시면 되고, 운전석, 동승석, 전동 시트, 요추 two-way 전동까지 되어 있고, 시트하고 핸들도 유분 제거 다 해놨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한 번씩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실 때, 아, 시트가 왜 이렇게 크다냐, 원래 이 정도 이 킬로수에 이 연식 정도 되면 다른 차도 제가 뭐, 뭐 한번 보고 오신 분도 있어요. 그죠? 그리고 보면 번들번들거리고 유분기가 많은데 이 차량은 왜 이렇게 깨끗하냐 이래 말씀드리는데, 저희 커스텀 실내 팀이, 팀이 실내 클리닝을 다시 합니다. 시트라든지 핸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시 또 유분 제거하는 그 클리닝액을 써가지고 다 닦고 하기 때문에 깨끗하다는 점, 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상기 차량 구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차체 자세 제어 에이비에스까지 있고 티피엠에스까지 있는 차량이고, 예, 운전석 에어백 되어 있고요. 좌측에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자, 우측에 보시면은 예, 사 점 이 인치 클러스터 버튼 되어 있고 메모리 버튼, 크루즈 버튼. 요 버튼 누르시면 예, 사 점 이 인치죠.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서비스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보통은 이렇게 예, 주행 키로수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ambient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예쁘게 또 색깔 좀 바뀌었죠. 예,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 예, 되어 있는 차량이고, 시트 패키지 추가 옵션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추가 옵션 차량입니다. 어, 모던 베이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어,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키도 없고요. 열선 시트도 없고 히팅, 시-, 그 히팅 핸들도 없고, 그 다음에 그 하이패스도 없습니다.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모던 베이직에서는 썬루프 빼고는 다 들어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걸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셋업 버튼 누르시면 내비게이션 쪽 진입하는데, 사운드 누르시면 전후 좌우 고음 중음 저음 이렇게 컨트롤 해줄 수 있는 예, 음향 기능까지 되어 있는 아주 프리미엄급 예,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내비게이션을 누르셔 디스플레이 뭐 이렇게 톡톡 누르시면 풀 터치시기 때문에 다 일일이 예, 카메라 뭐까지 등록할 수 있고 기본적으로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고 그런 부분들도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맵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어, 좌우 독립형 풀 오토 공조기도 추가 옵션이죠. 예, 운전석 열선 시트, 히팅 핸들, 동승석 열선 시트가 되어 있는 가성비, 어, 가격 접근성으로 굉장히 예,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고, 에어컨도 팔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나옵니다. 디스플레이 돼요. 파란색 지금 뭐 하단으로 아, 안 나오는구나.
전면 토출하겠습니다. <laughs> 어딨지? 예, 요거부터입니다. 전면 토출 눌러가지고 디스플레이가 되니까 굉장히 쉬워요. 크게 크게 나옵니다. 파란색은 냉풍, 그 다음에 회색은 송풍, 빨간색은 히터. 예, 그렇게 색깔로 나눠지기 때문에 아주 좋죠. 고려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일단은 에어컨 한 삼 단 정도 틀어놓고 <laughs> 덮어가지고 이렇게 십이 볼트 시거째 유에스비 외부기기 aux 단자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예, 미션은 예, 육 단 오토 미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드라이빙 모드, 예, 통합 주행 모드가 되어 있고요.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view 시스템 되어 있고요. 통합 주행 모드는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가 예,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컵홀더 여시면은 아쉽게도 저기 키를 하나밖에 못 봤어요. 두 개 맞춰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또 반도체 때문에 키가 모자라는데 못 맞춰드리게 되면 예, 키 값을 하나를 빼드리겠습니다. <laughs> 동네 블레인저 가시면 맞출 수 있어요. 예, 긴급으로 요청하시면 차를 들고 들어가야 됩니다. 동승석도 뭐 굉장히 뭐 까짐이나 주름이나 사용감 크게 없고요. 예, 퀄팅, 예, 쿠션도 신품으로 커스텀 해놨습니다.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예, 대시보드 쪽도 뭐 더덕더덕 붙인 거 없고 까짐 헤어짐이나 이런 부분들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예, 이어서 이 열 보시겠습니다. 이 열도 유분제거 다 해놨죠. 아주 부드럽고 기스라든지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부분들 없고요. 고음질 트위터 스피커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도 예, 이렇게 올리시면 윈도우가 올라가죠. 쓰리엠 썬팅을 해놓으셨네요. 뒤쪽에는 예, 이렇게 프리미엄 썬팅을 전차주분께서 해놓으셨고, 썬팅도 농도는 앞하고 거의 같습니다. 농도는 같고 너무 진하지도 않습니다. 그래 보시면 되고, 뒤쪽 스페이스 공간도 굉장히 넓죠. 어, 뒤쪽 사용감 굉장히 적습니다. 보십시오. 사이드 에어백까지 총 아홉 개, 무릎 에어백, 전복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도 예, 듀얼 에어백, 뒷좌석 사이드 에어백까지 총 아홉 개의 에어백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뒤쪽 스페이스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후석 공조기 보시면 뒤쪽도 에어컨 잘 나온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꼼꼼합니다. 이런 까지도 다 체크를 합니다. 자, 팔걸이 내시게 되면 네, 하이그로시 뚜껑이 되어 있죠. 이렇게 여시면은 투웨이 컵홀더가 예, 되어 있는 차량이죠. 자, 전체적인 이런 걸 잡아볼게요. 십구 년형 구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예, 차량이고요. 엘이디 예, turn signal까지 커스텀했는 차량입니다. 차량 완벽합니다. 좋습니다.
브라더 오토모빌 새로운 이벤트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엘이디 라이트 장착 출고, 저마찰 오일 교환 출고, 프리미엄 코일 매트 장착 출고, 실내 ambient lighting 장착 출고, 그랜저 도어 라이트 장착 출고, 삼성 에스디아이 후진등 및 넘버등 교환 장착 출고, 프리미엄 지파츠 다크 크롬 전면 그릴 장착 출고.
Some days I travel, sometimes it takes so long. That's when I think about that lonely girl that I left back home.
이 모든 혜택은 대한민국 넘버원 중고차 브라더 오토모빌에서만 누릴 수 있습니다.
Many times I call her, and oftentimes she cries. I say, stop your fussing and I'll tell you why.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하며 상단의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Your eyes are the same eyes
네, 영상 잘 보셨습니까? 지금 휴가철도 거의 뭐 중반 넘어가니까 어, 뒤쪽에 가시는 분들 말고는 거의 다 다녀오셨을 건데, 어, 저는 아마 가을쯤에 그냥 한 일박 이일로 뭐 가까운 데 집사람하고 애들 데리고 이렇게 갈 계획입니다. <laughs> 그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그랜다이저 커스텀, 그 다음에 뭐 ambient 뭐 다 알고 계시죠? <laughs> 누누이 말씀드릴게요. 근데 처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똑같은 얘기지만은 좀 지루하시겠지만은 계속 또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Exclusive형 엘이디 turn signal까지도 해놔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아래도 그렇고 이제 대구 분들도 구매가 이루어지시는데 지금 아무래도 위쪽에 이제 어, 침수 차량이 많이 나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향후 구매자님들이 전화 오셔가지고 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천안, 예, 천안 구독자님이 오셔가지고 차량 판매를 했는데 아무래도 그쪽에 아무래도 뭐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너무너무 디테일하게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침수 차량을 뭐 물론 보험이라는 자차 보험 넣으신 분도 있고 안 넣으신 분도 있겠지만은 그러한 이제 자기 이제 본인의 데미지에 대한 걱정이라든지 어, 피해 손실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조심스러운 생각이라고 판단이 되고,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저 그랜다이저는 침수 차량, 전소 차량, 실구행 주행 거리, 예, 보증, 그 다음에 사고 유무 보증을 백 퍼센트 해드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예, 구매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오늘의 차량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LPi 모던 베이직형입니다. 구만 사천칠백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십구 년형에다가 일 인 신조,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예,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선택하십시오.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제가 뭐 전화 중에 부재 중인 시에는 뭐 문자라든지 카톡이라든지 남겨주면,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른 시간 안에 전화 드리고요. 오늘 차량 구독 특별가 천구백팔십만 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빠른 선택하시고요. 뭐, 뭐 좋습니다. 뭐 괜찮아 보이고요. 예. 또 뭐 제가 마음에 안 드는 차량들은 뭐 판매하지 않습니다. 알고 계시죠? 주말 잘들 보내시고요. 또 제가 내일은 영상이 아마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제가 월요일쯤이나 화요일쯤, 월화쯤에 다른 차량으로 또 빠른 상품화 주말에 시켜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예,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감사합니다. 차량을 구매해주신 구독자님, 구매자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에 충실하고요. 초심을 잃지 않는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랜다이저의 상품화 과정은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진행합니다.